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오후에 우리 반려견 흰둥이와 같이 불멍을 즐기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국민 모두가 이천이십이 년도 힘든 한 해였다면 싹 잊어버리고 내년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꿈꾸며 노래하며 희망하는 모든 것들이 아름답게 잘 이루어졌으면 참 좋겠습니다. 대통령을 위시한 삼부여인, 국회의원들, 각부 장관들, 우리 공무원들, 정말 국민들을 하늘같이 섬기면서 올 한 해 힘들었던 거 다 잊어버리고 내년에는 참 좋은 일만 많기를 원합니다. 코로나십구 또 오미크론 각종 변이로 인해서 전국의 교회와 목회자들, 성도님들 얼마나 고생하셨습니까? 내년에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정말 지난 삼 년 동안 실족하고 잃어버리고 떨어졌던 성도들도 다 교회로 돌아오고 정말 우리가 세계 오 위권 안에 드는 그런 나라, 부강한 나라가 돼서 정말 갇히고 소외되고 저는 자, 눈먼 자, 고아와 과부의 눈물을 씻어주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전 세계에 마음껏 선포하고 전파해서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 전하는 귀한 종들이 우리나라에 참으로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우리 자녀들 호주에, 포항에, 청주에 최선을 다해 살고 있는데 건강했으면 좋겠고, 나이 많으신 장모님을 위시한 우리 처갓집 식구들, 또 서울의 큰 매형, 큰 누나를 위시한 우리 친가집 형제 자매들, 자녀를 잃고 남편을 잃고 아내를 잃고 정말 상심 가운데 있는 우리 형제자매들, 하, 참으로 좋은 일이 많기를 소원합니다. 부족한 종 올 한해 최선을 다해 달려왔고 정말 후회 없이 살아왔는데 내년 한 해도 또 더욱더 건강한 모습으로 최선을 다해 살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야, 불이 멋지게 탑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